오늘의 특별 게스트로 시우가 왔어요. 우와! 파란색! 뷰티 와서 엄청난 경험을 하고 갈 거야.
어, 머리카락 붙었어요.
클레버티비! 안녕! 클레버티비의
뷰티쇼
민채, 사랑, 시우,
나입니다. 와! 오늘의 특별 게스트로 시우가 왔어요. 시우는 뷰티쇼 게스트로 왔는데 어때요?
저는 항상 디아이와이만 하다가 이렇게 뷰티를 하니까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되게 기대돼요.
그럼 오늘의 뷰티쇼 주제는 뭐죠?
캔디오 레이디로 피부가 좋아지는 꿀팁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 앞에 있는 뽑기들은 뭐예요? 이 뽑기들은 여기 앞에 있는 제품들 이름이 적혀 있는데 이거를 막 섞어가지고 뽑아서 이 제품들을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오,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그럼 한번 뽑으러 가볼까요?
까라! 자,
저희가 바로 뽑아볼게요. 섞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음, 이거.
오, 바로 뽑았네?
전 그냥 빨리빨리 뽑아서.
아! 이거. 이러고?
저는 그럼 마지막 이걸로.
뭔가 불안한데.
어?
아.
우와! Sweet 레몬 캔디 마스크래요.
오!
저는 캔디 오 글리오 peel off 팩 인디고래요.
저는 틴트 에이드 칼리 로즈예요. 이름이 예뻐요.
저는 핑크 자몽 에이드 미스트.
오, 자, 자기 제품을 한번 찾아볼까요?
저는
와!
일단 얘는 여기 써있는 걸로 탄력 있는 피부를 가꿔주는 팩이래요.
저는 선명하고 생생한 컬러와 라이트한 사용감을 주어 입술을 붉게 매끈하게 가리며 다양한 추출물들이 입술의 보습력과 영양을 공급하여 편안하고 매력적인 입술을 만들어준대요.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자몽에이드 미스트인데 뭔가 촉촉하게 피부를 해주는 것 같은데 실내 또는 실외에서 건조함을 느끼거나 자극받았을 때 수시로 뿌려준 후 손으로 두들겨 흡수시킵니다. 라고 써있네요.
저는 이렇게 캔디오 레이디 sweet 레몬 캔디 마스크인데 캔디 그림이 이렇게 맛있게.
오. 우와! 아, 맛있겠다.
아, 너무 먹고 싶어요. 세안 후 화장수로 피부결을 정돈한 뒤 마스크를 꺼내어 눈과 입의 위치를 맞춘 다음 잘 밀착되도록 부착합니다. 십 분에서 이십 분 뒤 마스크를 제거하고 남아있는 내용물은 가볍게 두드려 흡수시켜줍니다.
오, 꺼내봅시다.
꺼내봅시다.
저는 일단 이게 틴트인가봐요. 틴트 에이드예요. 이게 색깔이 진짜 예쁘고 진짜 조그맣고 전구 모양이에요.
어, 뭔가 꽂으면은 빨간색 전구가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길게 이렇게 돼 있어요.
길고 얇아.
저는 여기 이렇게 미스트가 있는데 지금 이 그림 때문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약간 복숭아색 약간 그런 것처럼
음, 살짝 연해요.
약간 약간 체리나 봐봐.
어디요?
어?
저 맞춰볼게요.
이거 어디서 왜 바, 맡아봤어?
오! 그러니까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
진짜 맛있는.
어? 아! 이거 어, 조금 시원해.
자, 제가 이 틴트 에이드를 바르기 위해서 입술 색깔을 살짝 지우고 왔어요. 바로 한번 발라볼게요.
오.
네.
너무 귀여워.
오!
우와!
진짜 예뻐.
오!
뭐?
달콤해. 봐봐, 봐봐.
어디요?
오!
나도 맡아볼래. 오!
딸기.
그 딸기 사탕?
체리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체리 냄새인데, 이거?
오! 이쁘다.
오!
오, 한번 안 한번 해봐요.
이거 봐.
진짜 예쁘다.
다홍색 같기도 하고 빨간색 같기도 하고 핑크색 같기도 하고 이게
약간 진한 핑크,
찐핑크.
어 핫핑 어 핫핑크 핫핑크 하, 하,
핫핑크.
핫핑크.
핫핑크 핫핑크 같은 색깔이에요.
핫핑크.
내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짱인데 이거? 자, 다음 시우.
시우.
아, 나, 저는 팩이라서.
시원해. 한 손가락에.
마블링 있어요. 펄도 있어.
그니까 펄이야.
펄 있어요.
파란색이야.
우와!
냄새는 아예 색깔과 달라요.
네, 조금.
흘러 흘러.
아!
네! 이거 봐봐요.
우와! 파란색! <laughs> 아, 이거 냄새 너무 좋아, 이거.
그니까. <laughs> 얘 굳는다.
아, 이게 마르면 이렇게 떼지나 보다, 테이프처럼.
이게 뭐야? <laughs> 정말 이상해져라 슈렉 되겠지?
자, 저는요.
<laughs>
자, 이거.
나만 당할 순 없어.
와!
약간, 이건 약간 액체.
물 같아!
물팩 아니야, 아예?
이건 핸드크림 팩이야, 그럼?
이거 팩 남은 그 살짝 액체들을 피부에다 발라도
팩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봐봐요.
좋아요.
딴딴.
와.
나 무서워, 무서워.
팩 엄청 많아요.
완전 커!
코알라 됐어, 코알라.
핑크자몽 에이드 미스트.
무슨 색깔이 되게 자몽자몽.
저 이게 비주얼이, 비주얼 자체가.
언니가 제일 좋은 거일 것 같아.
어, 피부 되게 촉촉해. 그리고 아까 전부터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 이게 도라에몽 가습기예요.
우와!
이거를 상자에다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물병에다가 얘를 그냥 꽂아서 이렇게 얼굴을 갖다 대고 있으면은 퍽퍽하지 않아요.
그럼 이제 팩을 떼고 올게요.
까가!
고고!
자, 저희가 캔디오레이디 화장품을 써봤는데 어땠어요?
자,
우선 저는 정말 신기했고 발색력이 좋아서 색깔도 정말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더 많이 이용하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이게 <laughs> 색깔이 이쁘고 <laughs> 떼어지는 게 제일 신기했어요. 근데 이게 피부가 막 파래지고 하니까 외계인이 된 기분이에요. 어, 하고 나서 여기가 막 촉촉해지고 어, 얼굴이 이뻐지는 기분이. <laughs>
그리고 여기에 중에서도 뭔가 시우 피부가 가장 되게 윤기가 막 광이.
윤기가 광이 나요.
어, 저는 뭐 세수하고 나면은 막 건조하잖아요, 얼굴이.
네.
그쵸? 다 동일하죠? 이거 하니까 막 촉촉해지고 건조한 게 싹 없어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뭔가 과일이라서 그런지 신선하고 되게 싱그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 냄새도 되게 상큼하고 막 그런데 뿌리니까 피부가 촉촉해졌어요.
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씨에프처럼 광고를 한번 <laughs> 찍어볼까요?
네!
광고를 한번 찍어봅시다. 자, 이쪽부터.
와, 이쪽부터! 알겠습니다. 저부터 할게요.
준비! 레디, 액션! 컷! 자, 다음.
아, 아,
레디, 액션!
어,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미안해.
컷! 컷!
레디
액션! 꼭 해보세요. <laughs> 오케이! 컷! 레디, 액션!
과일이지만 피부에 양보하세요.
어.
어, 어, 새로운데.
제일 잘했어, 제일 잘했어.
여러분은 어떤 화장품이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그럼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엄마, 아빠, 선생님, 나는 할 수 있어요. 잘해내고 싶어요. 응원받고 싶어요. 나를 믿어주세요. 나는 할 수 있다고. 어, 어.